강지는 어디 가고 싶어? 한번 찍어봐봐.
아, 저는 자키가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저기 빼고 갑시다. 강지님, 강지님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하이야.
서운하게.
그니까, 레트님.
아니가 나한테, 나한테 이제 막 인사도 안 해주고 뭐 같이 뭐 하자고도 안 하고 강지님.
내가 언제, 레트님,
와 진짜 그런 강지님을 위해서 오늘 제가 합방을 준비했잖아요. 이제 좀 편하시죠?
뭐가 편해요?
삶이 좀 편하시죠, 강지님?
아, 네, 존나 편해요, 그냥. <laughs>
그런 강지님을 위해 오늘 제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왜 저 이분 방치하셨어요, 네.
제가 애초에 이 분 늦게 좀 통화를 받아가지고 일단 오늘, 오늘 배그 그냥 배그하면 재미없잖아요.
<laughs> 아, 그죠, 그죠.
네.
오늘의 배그, 오늘 하루는 강지가 노예 배그입니다.
아니야.
<laughs> 왜요?
그리고 이, 이 합방을 도와주실 또 마지막 한 분.
<laughs>
그래서 오늘은 애덕님, 코시님과 함께하는 배그.
아니, 레트님.
근데 강지님이 여기서 제일 아래예요.
아니, 아니, 레트님.
아시겠죠, 강지님?
아니, 레트님.
아니요.
오늘은 강지님과 함께하는 배그 합방 약간의 컨셉을 잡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레트님, 아니, 저한테, 아니, 아, 잠깐.
그래, 강지님 그 언니들 대할 때 있잖아요.
<laughs> 아니, 레트,
꼬피님이나 뭐 솔빈이나 대할 때 내 언니 약간 그 뭔지 아시죠?
아니, 레트님.
그렇게 저희 셋을 대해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강지님한테 막 대할 거예요.
아.
반발하시면 안 되고요.
근데 오늘 이거는 뒤끝 없는 거죠?
아니, 레트님, 아니.
아 당연하지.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강지님 혹시
뒤끝 없지?
잠깐!
뒤끝만
잠깐만! 아니, 레트님!
뒤끝 있으면 어떡하나요?
아니, 이야기를 먼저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강지님을 위한 몰래카메라.
뭐 이거 이야기 안 된 거예요?
오늘 하루라고 못 들었어 방금? 집중 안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에이케이엠 나오면은 연락 좀 줘.
뭔 소리야, 갖고 오라야지.
강지야, 땄으면 좀 리액션 해줘야지.
어, 나쁘지 않네 오늘 우리 팀. 똑바로 하자 좀.
아, 네네.
되, 되게 무서운 거 아시죠, 지금?
강지가 그렇게 속 좁은 사람이 아니야. 그치 강지야?
어, 미안해!
예.
아니, 내가, 내가 그래. 내가 애덕님하고 코시까지는 노예 한번 해볼게요.
네.
근데, 레트님은 왜? 레트님도 같이 해야지.
아, 근데 그 정도 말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강진님 지금 포지션이 가장 중요한 포지션이네 여기서.
근데 일단
설득하려면은 저 정도는 들어줘야.
그지, 그지. 그, 같이 들어줘야 내가 그래도, 어, 좀 할맛 나지.
오늘 노예까지는 아니고 약간 최, 최하위 포지션 정도.
<laughs> 말이 바뀌었네.
아, 그러니까 노예라고 하면 좀 말이 좀 이상하잖아. 뭐 시키면 다 들어야 될 것 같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일단 강지님이 제일 아래예요. 이 넷 중에서. 아시겠죠? 아니, 아니 강지님하고 가, 간만에 하니까 재밌게 하려고 저는.
아니, 저한테 뭐, 쌓이신 거 있는 거 아니죠?
그럼 배, 배, 배그 빡게임 할까요? 그럼 저희 넷이서? 오늘 하루 한정으로 강지님 좀 용서해 주시는 거죠? 좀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애덕님 따라해보세요 빨리. 야 강지야.
따라해볼게. 야, 정강지.
야, 정강지.
아,
저, 저 개인적으로 좀 그, 그거 있는데, 그, 그, 그 노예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그 가장 낮으신 분은 그 목소리 톤을 내리지 말죠.
그러면 <laughs> 아이,
그쪽 목소리로 포지션을 유지, 아,
편하게, 아니, 편하게 불러주세요.
예, 편하게 하면 돼.
유지하면서 톤이 낮아지니까 좀 이게 상황이 바뀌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막 이상한 생각이 드네요.
아, 제가 원래 로우, 로우존인데 제가 제가 한번 하이톤을 해보겠습니다.
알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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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좋다. 어, 강지가 분위기 참 잘 띄워.
아, 잘하네.
어,
그럼 사장님들 혹시 롤 할 때는 포지션 그런 거 없죠?
어 배그 간만에 한다. 오늘 하루라고 못 들었어 방금? 집중 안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아, 하루구나. 아.
아, 적당히 합시다 진짜.
네.
어, 당연하지. 여기서 강지가 제일 잘하니까 캐리 좀 해야지. 이 중에서 에프피에스 제일 잘하잖아.
네.
오케이. 강지는 어디 가고 싶어? 한번 찍어봐봐.
아, 저는 자키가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저기 빼고 갑시다. 애덕님 어디 가자고요?
키가 어디지?
로족 어때요 로족?
이쪽 위쪽으로, 길가 위쪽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나는 손가락이 좀 아프니까 강지 따라가기 해야겠다.
네.
나도.
오.
길 잘 찾아주겠지.
저한, <laughs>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좋아 좋아 텐션 좋아.
아, 잘하네 그냥.
가자.
어, 어.
강, 강, 강지야 그 에이케이엠 나오면은 연락 좀 줘.
뭔 소리야, 갖고 오라야지.
아, 네네네.
오, 나이스. 한 명 컷.
뭐야 뭐야. 애덕
조금 느낌 있다고요 오늘.
나쁘지 않은데.
강지야 땄으면 좀 리액션 해줘야지. <laughs> 리액션 해줘야지.
이야, 이야, 멋지다.
아니 이거를
<laughs> 이야, 멋지다.
어 그치 그치.
어, 이야,
그래 좀 해줘야지.
아, 이거 맞아. 아, 나도 깜빡하고 있었네.
멋져요.
어, 나쁘지 않네 오늘 우리 팀.
코시 왜 이렇게 조용히 있지?
어?
형 사리는 거 아니지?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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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거 아니야.
어때? 뒤끝 어때요?
<laughs>
그런 거 아니야.
형이 너무 조용하면 내가 좀 불안해져?
뒤끝 없다고는 하지만 되, 되게 무서운 거 아시죠, 지금?
아이, 설마 진짜. 강지님 그런 거 없잖아요.
형, 형 목마르면은 물 심부름 시키면 되겠다
어, 없죠, 없죠. 네네.
그치?
옆집이면. 아 목마른데? 강자 에너지 드링크 몇 개 있니?
어, 잠시만요.
혹시? 어 소리 나나 보다.
아니, 강지가 알아서 정리 다 하겠지 뭐.
그치 그치.
저 올라갈게요, 먼저.
서, 선봉 쓰는 거 보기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잠시만요.
지금 다 어떻게 된 거임? 아직도 거기 대치 중임?
네 이 층. 아 뭐냐고 정강지!
나이스.
잡았어요.
그럼 한 명 남은 건가 이제?
어, 바로 사망이었어요.
아 직접 하겠다.
어, 기절이었구나.
아니 기절 사망이었는데 그냥 바사라고 지금 똑바로 하자 좀.
아, 죄송합니다. 네네.
그 실수는
끝나기 전에.
네, 알겠습니다.
할 수 있지만 자, 잘하자요.
<laughs>
매덕님, 뭐 하세요?
실수도 할 수 있지.
애덕 사장님 최고, 최고!
오늘 약간 코시님이 너무 조용하신 것 같습니다.
맞아.
시동 거는 중, 시동 거는 중.
이따가 뭐 배그로 좀 모자르면 롤도 있으니까. 어 잠깐만.
와.
어어어어어.
아 제발요.
뭐야?
<laughs> 아니요.
어 뭐야 이거 뭐야? 나 원래 뭐야?
아니, 차가.
사륜자동차가 원래 이렇게 가는 거였나?
나 이거 봤어! 나 이거 월드컵에서 봤어!
아니 왜 이렇게 많이 구르는 거야?
뭐야 베스트 드라이버인데?
피 하나도 안 달았으니까 괜찮아. 단지 언덕을 내려오는 과정이었을 뿐.
와, 진짜 오늘 잘하신다.
나도 알아.
데킥 필요하신 분 있나요?
혹시 데퀵?
네.
난 괜찮.
데퀵 나 필요. 그리고 사 배 이상 필요?
어, 나 육 배가 있었는데 왜 이 배로 바뀌었지?
<laughs> 아니 씨.
<laughs> 분명 육 배가 있었는데 이 배로 바뀌었는데.
너무 너무 너프됐는데?
상대팀의 마술사 있음. 우리 강진은 사장님 보기 싫은가 본데 여기 사장님이 세 명 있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지금
어허.
멀어지려 해.
배율, 아니, 아니, 레트 사장님께서 지금 배율 필요해서 지금 배율 찾고 있었어요.
계속 슬금슬금.
아 오케이. 빨리 좀 찾아와 그러면.
아, 네네. 좀 더 하고 올게요.
애덕 사장님도 배율 필요한데.
어, 몇 배율 이상 필요하십니까?
한 십오 배율 정도면은 만족하죠?
배율
네, 십오 배율이요?
하지? 차, 찾아올 때까지 오지 마세요.
가져와야겠네.
아, 마, 마.
네네, 안 갈게요.
안 오겠는데?
<laughs> 어.
오히려 원하는 바가 아닐까 그거는?
코시 사장님은 오 탄이 필요해.
오 탄이요? 아, 네네.
음.
시기리 같아.
배율 못 찾을 예정.
뭐?
안 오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니죠, 아니죠.
어, 레트님 이거 혼내주러 가야 되는 거 아니?
아 진짜 씨. 뭐야?
어, 앞에 사람 있다.
어, 그쪽에 보트 내렸거든요.
어, 죽였다.
어?
나이스.
어떻게 죽였어?
바빠야지? 어떤 맛있는 시체일까?
배, 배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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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율! 어 잠깐 차 소리.
강지를 괴롭혀야지 왜 레트님을 괴롭혀?
소리. 아 강지.
멀리 가는데요.
어, 미안해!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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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에?
아, 죄송해요.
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진짜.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이거 누가 봐도 노리고 달려왔는데 진짜로. 이거 레트님 이거 진짜 내일 보복 없는 거 맞죠?
아 없죠.
이거 지금도 보복이 보이는데 살짝. 세 번 물어보는 건 정말 쫄보 같아 보일 수 있는데 그 레트님 그 이거 만약 내일 뒷감당이 만약 막 감당을 하라 그렇게 되면 이제 레트님도 도와주시나요?
아 당연하죠. 아 그리고 애초에 그런 거 할 필요가 없다니까.
아 진짜?
강지가 그렇게 속 좁은 사람이 아니야. 그치 강지야?
아, 그럼요, 사장님.
저 말투 가장 무서운 거 알잖아요 레트님.
아니, 사장님이 하이톤으로 하라고 해서 지금 하이톤으로 하고 있는데,
맞지?
강지야 톤 좀 한번 낮춰봐 그러면은.
맞지 맞지?
톤 한번 낮춰봐봐.
어, 지금이 좀 낮은 거예요.
더 더 좀 약간 좀 빡쳤을 때 톤.
빡쳤을 때의 톤이요?
아 왜 왜 낮추려 그래요? 지금도 점점 무서워지는데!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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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도 점점 무서워지는데 뭘 더 낮추려 그래요?
아, 에, 하이 하이톤 유지. 하이톤 유지 오케이.
네.
여튼 그런 거 좀 신경 쓰지 마세요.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까.
<laughs>
이런 압박이었어 안 했어? 이런 압박이었어 안 했다.
좀 쫄지 말고 해 제발.
어, 고지역이 너무 안 하잖아요.
좀 이따 동무
어떡해! 하고 싶은데 뭐랄까 이게 본능인가?
나만 본명당할 것 같은 이 느낌 뭐냐?
그런 거 아니니까 편하게 해주세요, 덕 사장님.
응. 저승으로 가는 게 같은데 이거.
에어필드에 뭐 나와요, 님들?
근처에 일단 사람은 없는데.
아, 글라이더 두 대 나온대요, 여기.
그런 게 있어? 배그에?
한 번도 안 타보셨어요?
안, 안 타봤지.
아, 타보셔야겠네. 강자 운전하면 해줘라.
강지가 태워드리자.
제가 운전을 잘 못해가지고.
아, 나 배그?
그니까 태워드리자는 거 아닌가?
<laughs>
잠시 후.
글라이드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 아, 연료통이 필요하구나 따로.
아, 타고 싶으세요? 제가 그 연료통 구해서 갈게요.
뭐 운전 못한다고 하지 않았나?
김용사일 수도 있어.
갈게요.
못하지? 고민되네.
네, 어떻게 사장님이 한번 운전해 주실래요?
공보실 타는 거 같이 오케이!
와우.
사장님 나무가
네.
<laughs> 어, 이거 어떻게 가네.
사장님 그 사장님!
오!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거기에.
아니 이거 뱅글뱅글 이거 어떻게 거야? 이거 어떻게 계속 도는데 계속 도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오, 포스가 다른데
저게 비행기야?
이걸 우리 사람들끼리는 자동차라고 <laughs> 얘기하는 거
사장님 이거 이상합니다.
이게 비행기가 아니라
오, 내 앞에 사람, 내 앞에 사람.
이거 우리 세계에서는 자동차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아, 아.
아!